여러분이 알고 싶어하는 따끈따끈한 북한 이야기를 발빠르고 쉽게 전달해 드립니다.
두고두고 클릭해서 즐겨찾기 하고 싶은 유쾌한 북한 이야기 북마크!
여러분의 북마크! 네, 저희와 유쾌한 토크로 명쾌한 답을 해주실 분 모셨습니다. 개성공단의 김진향 이사장님 옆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개성에서 오신 건가요?
서울에서 왔습니다.
서울에서 오셨군요.
<laughs> 시작부터 그런 질문을.
<laughs> 야, 저 개성에서 오신 줄 알고. 네. 2019년, 그러니까 올해 이 개성공단이 과연 열릴까?
네.
열릴 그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 이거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laughs> 저희는 이제 숫자에 민감하기 때문에 퍼센테이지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 안에 개성공단이 열린다.
열린다.
99%로 보고요.
오.
오.
의지적 관점에서 1%를 더해서 100%로 봅니다.
네.
와.
그렇게 많이요?
이건 이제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제가 안 보였구나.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아, 저희는 한 절반 이하 막 이랬었는데.
네. 저도 뭐
전혀 모르시니까. <laughs>
네.
70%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99에 의지 추가해서 100까지.
거의 다 돼 있다.
다 돼 있다.
아,
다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제 이사장님과 개성공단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인데 일단 우리 수학하기 전에 산수 정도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아, 숫자로 보는
좀 쉽게 가야 되니까.
네.
개성공단.
아, 숫자로 보는 개성공단.
숫자로.
기대가 좀 되지 않나요?
네.
예.
보시죠.
보시죠.
16,
16.
16.
이게 2016년에 그 16인지, 네.
16. 그쵸. 사실 저도 딱 떠오르는 게 2016년.
그거 외에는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떤 제시어가 붙을지. 짝!
아, 16년.
16년. 근데 이렇게 봐도 모르겠어요.
두 단계 넘어서서 뭘 계산을 못해요, 우리가.
네.
네.
<laughs> 두 단계가 안 된다고.
예, 예, 네, 예.
당황하신 것 같아요. 이 정도야? 이러면서.
예, 우리 수준이 이렇습니다. 예, 설명을
네.
죄송합니다.
해주시죠.
이거 6.15 공동선언의 결과로서 합의를 냈고, 노무현 정부 때는 2003년도에 이제 실제로 착공을 하게 되고, 다 된 게 2016년이다 보니까 공단의 역사를 16년으로 보게 됩니다.
아, 착공. 아.
첫 제품이 나왔던 것은 기억하실 거예요. 통일 냄비라고.
오, 예, 기억나요.
통일 냄비.
기억나십니까?
그 라면 끓여 먹는 냄비.
아,
아, 기억 못 하시는구나.
<laughs>
젊으시네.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젊어요.
<laughs>
네, 일단 리액션을 했지만 잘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네.
2004년도에 첫 제품이 나왔는데 그게 통일 냄비였어요.
아, 맞아요.
당시에 롯데백화점에서
네.
맞아요. 네네.
바로 첫 판매를 했는데 30여 분 만에 다 동이 났어요.
오.
그게
할인을 많이 했던 건 아니고요?
<laughs>
네.
<laughs> 예, 할인이 아니었고 남북 공동으로 만든 첫 제품이었기 때문에 그
그 생각을 못했네요, 제가.
의미로서, 네.
의미, 상징 때문에 줄을 서서 사갔어요.
자, 다음 숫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세요.
90.
10.
아, 더 어려워지는데.
저는 감히 추측을 하자면 연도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90년은 아닐 거다라고.
네. 오.
자, 가시겠습니다.
네. 오, 90%.
90% 맞죠?
오.
90%.
뭘까요? 퍼센테이지?
우리 남측에서 유통되어지는 전체 속옷, 란제리 속옷 전체 내의류의 90%가 개성공단산입니다.
네.
엄청나죠?
설마요.
전체 의류의
정말인가요?
네.
30에서 35%가 개성공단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대부분 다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속옷의 90%.
토탈.
와, 그럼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와, 대단하다.
그렇죠.
개성공단 제품이.
그렇죠.
네.
다음 숫자 주세요. 36.
369, 369도 아니고.
3과 6. <laughs>
3일 일하고 6일 쉰다?
<laughs> 36.
그런 곳은 없습니다.
오.
3조 6천억 원?
2004년도에 첫 제품 만들었죠.
네.
네.
2015년까지 누적 생산액이 3조 6천억 정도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gasps>
최종 생산물의 최종 소비자 가격 기준으로 환산해버리면 저 3조 6천억은
아.
네.
36조도 될 수 있습니다.
몇 배가 되겠네요.
저거보다 10배 이상은 더 보셔도 됩니다.
자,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인스타그램 보시죠.
개성공단.
네.
우리 입주기업 일하는 모습이네요.
그러네요.
일하고 있는 모습이
네.
많이 봤던 모습이에요, 과거에.
보이고,
네.
네.
댓글을 조금 더 자세히 올려서 볼게요.
네.
자, 많은 분들이 달아주셨는데요. 한반도 평화로 가는 중요한 지름길이라는데 맞죠?
맞습니다.
지름길 맞죠.
오. <laughs>
<laughs>
네.
뭐니 뭐니 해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질문입니다.
네.
샥. 개성공단 재개해야 하는 <laughs> 이유가 뭔가요?
공단에 남측의 기업들이 2,000개, 3,000개, 4,000개, 5,000개가 들어와 버리면 남북 간에는 완벽히 전쟁의 원인 자체가 위기가 사라진다고 봐요.
그렇죠. 네.
이게 남북이 그 최전선 부대 휴전선 일대에다가 공단을 만든 이유입니다. 남북 간에 이제 정치 군사적인 긴장을 넘어서 평화를 좀 물리적으로 좀 담보하자. 평화 번영이라는 국민 행복을 만들기 위해서 재개하자는 이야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성공단에 대해서 오해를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많죠.
네. 개성공단이 재개가 되면 우리나라 청년 실업률이 더 높아진다.
네.
이러면 진짜 안 되거든요.
아, 실업률 민감한 문제인데요.
안 그래도 지금 실업률이 높아지고 있는데. 네.
네.
오해입니다. 진짜 동남아로 빠지게 되면 일자리가 다 사라집니다. 연관 협력업체들도 일자리가 다 사라져요.
네, 네.
네네.
동남아 현지에다가 협력업체들이 다 운영할 것이기 때문에 개성공단은 정반대예요. 125개 제조업 기업의 연관 협력업체가 남측에 한 4,000개가 됩니다.
오.
4,000개의 기업에 종사했던 남측의 노동자가 8만 명이에요.
네.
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 8만 명의 노동자는 개성공단이 없었으면 이미 예전에 사라졌을 일자리예요.
아.
뺏고 뺏기는 게 아니라 국가 경제 전체가 커지면서 아, 일자리가 늘어나는구나가 결론입니다.
뭔가 뭐 선순환 이런 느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예전부터 궁금했는데 이게 우리 남측 노동자들이 얼마나 가서 일을 거기서 실제 개성에서 할 수 있는지 당장 영훈 씨가
맞습니다. 네, 네.
그쵸?
지원을 하면 우리나라 사장님이 그래 너 일해 이러면은 당장 뭐 개성공단이 오픈된다면 가서 할 수 있는 건지 그 궁금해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네.
개성에서 근무하시는 남측 주재원들은 남측 본사에서 일하다가 인사발령을 <laughs>
네. 아, 파견 가서
아, 개성으로 그냥 가는 거.
개성지사로 내면은 가서 일해야 되는 거예요.
아,
아,
가기 싫어도
오.
가기 싫으면은 저 가기 싫은데 하면은 인사 배치가 달라질 수 있겠죠.
네.
잘리겠지.
주로 <laughs>
<laughs>
네.
자르게 하겠습니까?
<laughs> 네.
개성에 가고 싶으신 분들은 개성공단 기업에 지원을 하면 개성에 갈
네.
오.
수 있는 기회들이 생기겠죠.
네.
자, 근데 저희가 <laughs> 이제는 영상으로 또 비하인드 스토리를
네.
네,
준비했습니다.
비하인드 스토리.
보십시오.
네, 저희 개성공단에 편의점도 있다는 사실 아셨어요?
저는 몰랐어요.
네, 실제로 운영됐던 편의점의 모습이거든요. 함께 보시죠.
네.
네, 제가 근무했던 관리원입니다.
개성공업지구. 아, 저기서 근무하셨어요?
네, 지금 바뀌었지만
아.
나옵니다, 나옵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게 되면
네, 밑에, 저거는
<laughs> 그냥 우리 남측에 있는 편의점하고 똑같은 모든 품목을 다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원화 표시가 아닌 것 같아요.
전부 달러죠.
아,
달러네.
우리 개성공단을 국제공단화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주장해서 달러를 기축통화로 만들었어요.
달러네. 네.
개성공단의 기축통화는 달러입니다.
그럼 맨날 환전해서 들고 다녀야 되겠네요.
개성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달러를 다 들고 있습니다. 다 갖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카드는?
카드 일부 됩니다.
일부 신용카드.
네, 네, 일부 신용카드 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북측 여직원들이 저렇게 전통적인 우리 뭐 저고리, 치마 저고리 이런 걸 입고 이제 주로 예, 하얀색도 입고 한데
아, 검정색 약간 개량 한복 같은.
저희는 반짝이 조끼 입고 일하잖아요.
단아한 모습이죠. 단아한 모습.
<laughs>
아, 아이고.
김원심 동무네요.
조금 더 높은 화질로.
예,
이야.
이름까지 외우고 계세요.
은심 씨네요. 예, 예.
아, 아시는 분이세요?
다 알죠?
워낙 오래 계셨으니까 이제 북측에서 일하시는 분들
오.
예.
성함까지 우리 이사장님 다 외우고 계신
<laughs>
아니, 근데 얼굴 보고 뽑나 봐요.
거예요.
아름다우신 분들이신데.
너무, 너무 다 예쁜데 한자.
이쁘다 그러면 좀 살짝 기분 나빠합니다.
아, 그래요? 약간 어감이?
의감상 북측에서 이쁘다 그러면은 어우 섹시하네 이런 걸 받아들여요.
네. 오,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곱다 이렇게 얘기를 됩니다.
아, 곱다, 곱다.
좋으십니다. 네.
보세요. 네.
네.
<laughs> 개성에서 북측 사람들하고 같이 생활해봤던 사람들은 다 가고 싶어하고 보고 싶어하고 그리워합니다. 이 많은 감정은 다른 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 그렇죠.
적이 아닌 친구였어요. 적이 아닌 평화였어요. 이미 우리끼리 다 통했거든.
우리 이사장님께서 이 흐뭇한 일화를 말씀으로만 준비해 주신 게 아니라
네. 네.
<laughs>
아니, 여가 시간 즐기는 모습을 직접 영상으로 준비해 주셨다고
아,
네.
하는데 특별하게 네,
직접이요? 오.
네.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단독이네요, 단독, 여기.
그쵸.
우리 북마크의 단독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국내 유일 단독입니다.
<laughs>
북튜브 출발!
음.
개성공단 아침 출근하는 모습입니다.
맞아, 버스가 저 안에.
네, 300여 대가 넘는 출퇴근 버스가 있습니다.
아. 네. 아, 300.
출근길은 다 바쁘네.
아파트형 공장이고요.
아.
라는 모습.
북측 노동자들 일하는 모습입니다.
어?
업간체조, 오전 오후 10분씩 나와서
아.
업간체조, 예.
북측 사람들 진짜 배구 좋아합니다.
들어봤어요. 네.
수건 돌리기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민족공원의 모습입니다. 공단 안에 있는 민족공원.
민족공원.
예, 공단 상징탑입니다.
오, 저기가요?
야경이네요.
<gasps> 멋있다.
100만 평의 모습들.
어떻게 좀 기억 남으시는 장면이 있나요?
조금 전에 보니까 배구? 배구죠?
북측은 우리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공동체가 뭔가 같이 하는 걸 진짜 좋아합니다.
아, 운동도.
아.
5분만 시간 나도 배구합니다.
뭐 점심 내기 이런 것도 하나요, 혹시?
북측 사람들끼리는 시합할 때 내기 같은 거 많이 합니다.
오, 그래요?
아, 많이 해요?
진짜 다혈질을 합니다.
<laughs> 네.
심판 잘못 보면은 큰일 납니다.
네. 난리 나는 거야, 그냥?
<laughs>
우리하고 똑같아요. 인이냐 아웃이냐 가지고 그렇게 싸웁니다.
<laughs>
막 흥분해가지고.
막 하다가 막.
네.
그래서 가장 권위가 있는 사람이 시합, 심판을 안 보면
권위.
아.
싸움질 납니다.
특히나 금액 걸리고 이러면
네.
뭐 돈을 걸진 않습니다.
이게, 아, 표?
표를 걸죠.
표.
어떤 표?
자본주의에는 돈이죠.
그렇죠.
사회주의 국가사의 공급 경제 속에서는 뭐 생맥주 교환권, 담배 교환권,
아,
아.
이 상품권이잖아.
네.
대부분 그런
건으로.
<laughs>
표죠.
네.
표 걸어놓고 하죠.
네.
<laughs>
그 남과 북 사람들끼리도 뭐 말다툼이나 이런 사건도 좀 있었나요?
아유, 왜 360을 살다 보면은 말 하나가 잘못해서 좀 이렇게 좀 나이가 좀 든 사람이 젊은 애한테
음. 아, 말 하나.
네.
나이 누구누구 똥강아지야 좀 귀엽게 부를 수 있죠.
네.
똥강아지가 남측에서 쓰여지는 그런 귀여운 의미로서 받아들이지 않고
네.
아.
나를 강아지도 이거 똥강아지야.
<laughs> 아.
이게 뭐지? 저분이 나를 모욕한 거야 라고 생각하면
어.
아.
말뜻을 몰라서 굉장히 분개할 수 있죠.
아.
그럴 수 있네요.
언어라는 것은 사회적 약속인데 남북 간에서는 언어는 약속이 안 돼 있잖아요.
음. 그러네요.
야, 이 똥강아지야! 이렇게 막 엄하게 불러서 그런 거 아니에요?
하여튼 뭐 그런 점이 차이가 있겠죠.
<laughs>
근데 나중에 이걸 서로 알게 되잖아요. 아,
아.
알겠네요.
그 말뜻이 뭐다 알게 되면 싸울 일이 전혀 없습니다.
맞아, 맞아. 이제 올해 어쨌든 개성공단이 열릴 거라는 전제하에 그런 99%.
99%.
네. 그러면 그래도 3년 전과는 왜 우리가 가게문 하나 이렇게 닫았다 열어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할 게 많잖아요.
예. 네. 네.
다시 열리면 어떤 변화가 또 있을까요?
저는 진짜 꿈꾸고 있는 게 우리 20대, 30대들이 진짜 열광할 수 있는 것, 스타트업 같은 거, 벤처
아,
아.
같은 거, 그 마당을 깔아주는 것이죠.
그렇죠. 네.
모든 상상력들을 그곳에서 다 한번 녹여내보자. 평화의 시대니까.
어.
아, 오늘 평화 번영 그리고 그 출발점이 될 개성공단에 대해서 그 오해와 편견을 깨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아, 개성공단의 김진향 이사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